섬진강 매화꽃을 보셨는지요? 김용택. 매화꽃 꽃이파리들이 하얀 눈송이처럼 푸른 강물에 날리는 섬진강을 보셨는지요? 푸른 강물, 하얀 모래밭, 날선 푸른 댓잎이 사운대는 섬진강가에 서럽게 서보셨는지요? 해저문 섬진강가에 서서 지는 꽃 피는 꽃을 다 보셨는지요? 산에 피어 산이 환하고 강물에 져서 강물이 서러운 섬진강 매화꽃을 보셨는지요? 사랑도 그렇게 와서 그렇게 지는지 출렁이는 섬진강가에 서서 당신도 매화꽃 꽃잎처럼 물 깊이 울어는 보았는지요? 푸른 댓잎에 베인 당신의 사랑을 가져가는 흐르는 섬진 강물에 서럽게 울어는 보았는지요?